네, 안녕하세요. 네, 멋진인생 한문학교 교장 장주식입니다. 이 시간도 저희 강의실을 왕림하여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새천자문, 한국 한자 천자문, 영어 천자문, 이 세 종류의 문자를 공부하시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교재도 보시면서 칠판에 판서해 놓은 부분도 함께 시청을 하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자, 새천자문 공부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새천자문 중국 한자 글자이지요. 이 글자는 흩어질 산이라는 글자입니다. 다음 이 글자는 흩어질 만이라는 글자입니다. 자, 그래서 중국 한자 새천자문 글자 뜻과 음을 한번 알아봤지요. 이 두 글자를 합하면은 우리말 현재 활용하고 있는, 현재 사용하고 있는 단어가 됩니다. 우리말 단어지요. 산만, 산만이라는 우리말 단어가 됩니다. 그리고 주황색 이 글자는요, 한국 한자입니다. 한글로 산, 이 글자의 독음이 흩어질 산이니까 한글로 산이라는 글자 전체를 기록을 하고요. 그리고 흩어질 산자, 중국 한자 글자 오른쪽에 있는 일부분을 따와가지고 함께 결합을 하여 흩어질 산자, 한국 한자입니다. 제가 창제한 한국 한자입니다. 자, 그리고 옆에 이 글자는 흩어질 만자, 한문 한자, 중국 한자의 한국 한자입니다. 흩어질 만, 한국 한자입니다. 왼쪽에 흩어질 만자의 한문 한자의 일부분을 따오고요. 그리고 이 글자의 독음이 만이니까 만자 한글로 만 전체를 옮겨 적었어요. 이래서 흩어질 만자, 한국 한자, 역시 제가 창제한 한국 한자입니다. 그래서 읽으면은 산만, 산만이라는 글자, 한국 한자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산만. 그리고 또 영어 천자문으로 흩어지다라는 영어 단어입니다. Scatter, scatter. 그래서 scatter 산, 독음이 산이니까 scatter 산, 한글로도 이렇게 다 적어 놓았습니다. 예. 그리고 흩어질 만자, scatter 만, 예. Scatter 만, 그렇죠. 예. 예. 자, 그래서 scatter 만, 이렇게 영어 단어 흩어질 만, 흩어지다, scatter 만, 이렇게.
자, 그리고요, 이 산만이라는 우리말 단어 뜻도 여기에 기록을 해 놓았습니다. 산만, 어수선하고 흩어져 퍼져 있음 이라는 우리말 단어의 뜻까지, 산만의 뜻까지 다 적어 놓았습니다. 예. 자, 다음 중국 한자 새천자문 내산자입니다. 그리고 내천자이지요. 내물하는 내천자입니다. 그리고 한국 한자로는 내산자, 내천자, 한글 글자가 들어있기 때문에 한글 아는 사람은 누구나 쉽게 읽을 수도 있고, 안 보고 적는 것도 훨씬 쉽습니다. 한글 글자가 일단 있으니까요. 네. 그리고 영어 천자문으로 매를 마운틴이라고 하죠. 마운틴. 독음이 산이니까 마운틴 산. 그 다음에 영어 발음 기호 대신에 한글로 마운틴 다 적어놨지요. 마운틴 산. 이렇게 읽으면서 영어 단어 스펠까지도 뜻까지도 익히시면 됩니다. 내천자도 역시 스트림 천, 스트림 천 이렇게 읽으면서 스펠까지도 익혀놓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산천, 한국 한자로도 산천. 단어 뜻은 산과 내를 산천이라고 하죠. 자, 다음 또 새천자문 중국 한자 나무 빽빽할 산자입니다. 나무 목자 써야 되겠죠. 그리고 이 글자는 숲을 님자입니다. 그리고 한국 한자로는 나무 빽빽할 산자는 이렇게 창제를 했고요. 숲을 임자는 역시 이런 모양으로 창제를 하였습니다. 나무 목자 하나 따오고 한글로 림자 따와가지고 림, 삼림, 삼림, 그죠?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영어 단어로는요, 나무 빽빽하다 라는 영어 단어는 forest, 독음이 3이니까 forest 3 이렇게 하죠. 또 숲을 임자는 숲을, wood지요. Wood 림 이렇게 읽으면서 영어 단어 spell까지도 익혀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림, 삼림 단어의 뜻까지 적어놨습니다. 삼림, 나무가 많이 우거진 숲을 삼림, 삼림, 삼림 이렇게 해야지. 자, 이래서 중국 한자, 중국 한자, 한국 한자, 영어 단어로의 영어 천자문까지 공부를 해 봤습니다. 짧은 시간에 다 익히시기란 힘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교재도 보시면서 또 이 <clears throat> 유튜브를 또 다시 또 처음부터 검색을 하셔가지고 역시 시청을 하시면서 공부를 하시면은 실력 향상에 크게 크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다음 시간은 또 제53강 강의로 또 여러분들을 모시겠습니다. 시청하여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